지역 경제에 빨간불이 켜지고 있는 요즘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원주시의 각 부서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이월 십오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비상경제 대책회의인데요. 시민, 소상공인, 중소기업 할 것 없이 민생경제 전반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
지금 전 국가적으로 물가도 많이 오르고 은행 이자율도 많이 올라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저희 원주시에서는 선제적으로 비상경제대책회의를 개최해서 소상공인, 또 중소기업, 또 시민들을 위한 대책을 선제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.
먼저 원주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을 상향 조정했습니다. 삼월부터 기존 육 퍼센트였던 할인폭은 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. 또한 발행 규모도 칠백이십억 원 이상 확대합니다. 입점비와 광고비, 중개 수수료가 없어 소상공인에게 도움되는 강원도형 착한 배달앱 일단시켜에 대한 할인 쿠폰도 상반기 대거 발행합니다.
일단시켜 같은 경우는 예, 시민들이 사용하기에 뭐 쿠폰이나 이런 것들도 다른 곳보다 좀 많이 발행을 해주시고 또 그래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고금리 시대 소상공인 경영안전자금과 중소기업 육성자금에 대한 이자 차액도 한시적 확대합니다. 기존 최대 삼 퍼센트에서 두 배 늘어난 최대 육 퍼센트로 지원합니다. 기업 경영 부담은 줄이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방안도 내놨습니다. 만 삼십오 세 이상 정규직 근로자를 신규 채용한 기업에 근로자 일 인당 월 오십만 원씩 인건비를 지원하는 내용입니다. 소비 수요를 늘리기 위해 관광 홍보는 물론 다양한 스포츠 문화 행사도 기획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열 개 분야 여든네 개 사업에 투입할 계획입니다. 원주시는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추진 상황을 점검하면서 시민이 행복한 원주, 기업하기 좋은 도시 원주를 만들어 나갑니다. 원주큐 고은영입니다.